피사장의 오락실.
안녕하세요.
팀별로 한번 쭉 훑어볼게요. 공칠 년도부터 일일 년도까지 일단 딱 깔끔하게 레어까지만 좀 보도록 할게요. 그때 보니까 레어들이 좋은 것들이 꽤나 많이 나와서 레어까지만 딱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산부터 한번 가봅시다. 예! 춤춰! 뭐 공칠일일 올스타 묵은지를 찾아라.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됩니다. 두산은 이 공칠이 종 나쁘지 않고, 그 다음에 롯데 공팔 조성환, 그리고 삼성에는 박의급이랑 조동찬, 그리고 십 김민우, 십 클락 레어 요거 괜찮고, 한화는 박정진, 클락 이대수, 기아는 없어요. 엘지도 뭐 조인성 약간 긴가민가, 그 다음에 오지환, 그 다음에 스게는 공구 나주환 괜찮다 라고 정리합니다.
안녕.
올스타가 현대가 있다고? 어 잠깐만, 현대가? 어 현대가 있네. 어 현대! 연락 현대! 올스타 총 정리가 아니었네. 몇 명 안 되지만 한번 봅시다. 예, 잘 봤습니다.
안녕.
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.